Go go go.
아까도 기다림의 승리였잖아.
가자.
가보자 일단.
뭐고?
아, 우리 진짜 씨씨가 아예 없네.
<laughs> 딜로 때려, 아까처럼만 오면 딜로 때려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씨씨가 무슨 필요야? 어, 봤어. 와드 박는 거 봤어.
봤어?
아, 위쪽으로, 위쪽, 아, 쟤네 위쪽에 있었어. 지금 바로 돌자. 지금 바로 돌아, 바로 돌아, 바로 돌아.
아, 아, 아래로? 아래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힐 안 찍었다 나는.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뽀삐 어디가?
어,
왜, 왜?
아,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보였는데?
그것 때문에 본 거 아니야?
포위되는 거 아니야?
이걸로 그냥 가자, 그냥 가자.
뚫어, 뚫어? 뚫어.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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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어?
쟤 일 렙 이 찍었어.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어?
여기까지. 플래시 빠졌다.
나이스.
오, 한 대! 아, 더블 그, 아, 나, 아깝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아, 좋아. 이득 많이 봤어.
플래시. 아트록스 플래시 없, 없는
플래시,
어, 플래시 평해?
거, 어.
플래시 하나 쓰- 빠졌고, 질리언은 플 안 썼지. 질리언은 그래도 일 렙이 이니까 그것도 커.
아, 그런 거 같아. 예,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잘했다, 잘했다.
응.
Good.
좋았어.
아, 아트록스 좀 아깝긴 하다. 그, 익나, 익나, 그거 피었는데.
그러게.
이렇게 다 할 줄 몰랐어, 근데.
아트록스 이제 근데 이제 부활이 없어?
궁 쓰면, 아, 그게,
<laughs> 어, 일렙 부활 없지.
어,
어,
이제
궁 쓰면,
만 달려있.
부활 없어?
어, 바뀌었어. 이상하게 바뀌었어.
어.
부활은 궁이야.
궁 써야 부활 있어.
얘 여기 시작 안 하네?
그러니까.
top 이 렙 조심해야겠는데, top mid?
야, 우리 레드나 뭐
그러게.
어이, 맞았네.
일단 나 레드 바로 달릴게. 아니네, 여기 먹네.
오케이.
아, 아, 칼날부리 스타트 했네.
오케이.
<laughs> 힐렙이 열심히 쓰네.
마나 되게 안 된다. 자.
Top 한번 바로 달려볼게.
오케이.
이렙 언제 돼?
금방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싸우자, 싸우자.
어이, 걸려.
나, 나 힐 없다, 찰리.
살이마?
아, mid,
힐 안 찍었어?
어.
mid, mid 그거. 미드 아트록스.
아하.
근데 포션도 사가지고 괜찮아.
까비.
응.
다음, 다음.
천천히 삼 렙부터 찍을게.
내 풀, 플레이 쓴 거잖아.
어.
아, 그러네. 너 이 찍었어.
깎이고.
영철 아트록스 미드였고, 나 플 빠졌어.
아, 오케이.
어우.
큰 도움 된 것 같아. 거의 일 킬급.
오케이, 오케이. 개짱구도 먹었어, 나.
어, 떨어져.
너 오자마자 싸워봐. 나 다 바로 갈게. Go, go. Let's go.
어우.
르블랑 집 가겠다, 이거.
오호!
안 가네?
오호! 오호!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이제 너무 잘했는데?
제가 실수했다.
그거 끄는 거 대박이었다.
제가 써줬어. <laughs> 내 위에다가.
<laughs> 오!
나이스.
아, 솔킬, 미드 솔킬. 야, 이건 크다.
어, 다행이다.
갱 당했는데 미드 솔킬을 한 거니까.
어, 다행이다.
근데
정말 아슬아슬했어. <laughs>
아, 너무 잘했다.
아, 옛날엔 이런 걸 딜 계산을 했는데 요즘은 그냥 기도를 해 대신.
<laughs>
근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 <laughs> 어.
하스, 어? <laughs>
기도하던 시절이랑 지금이랑 큰 차이는 못 느끼겠어.
아, 너무 잘했는데?
맞아.
르블랑도 인가 빠졌으니까.
오케이, 탑 씨에스 칠! 텔포 없고.
Good.
<laughs>
이번에 top을 팠구나, 얘.
내가 알아서 파였어. <laughs>
뺐나?
아, 텔포 쓰나 보다.
봇도 뭐 괜찮은 것 같고.
아.
아, 미드란 게 진짜 크다.
다행이었어.
갱당하고 솔킬 해가지고.
텔, 텔 탔다.
아, 이거는
오, 아, 이건 죽었다. 이건 어쩔 수 없어.
텔 하나 걸려. 희연한테 박아주는 게 낫나?
아, 하지만 아트록스의 무능함이?
어.
아, 안 돼, 안 돼. 오! 이걸 무능함이?
무엇을 생각하든 그보다 더 무능한데.
아, 팔십.
제발. 아, 까비. 아까 플래시 빠진 게 여기서 snowball이 도네.
까비 까비. 아, 너무 잘했다, 그래.
오, 좋다.
이건 근데 나도 크다.
이즈 상대로 코그모가 씨에스 이기면
이렇게 되면은 내가 경험치 손실을 엄청 많이 봐가지고
어머니의 힘?
<laughs>
이거를 신발산 snowballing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쉬워.
강남 엄마라고. 지금 상대를 겁나 패고 있잖아.
어우,
나 이, 랩
한 템포 늦었다.
너 근데 만,
일 렙, 일
<laughs>
<laughs>
렙만 찍을 거야.
되게 르블랑
괜찮아, 즐겨한 거니까.
응.
르블랑 있을 때 딱 쓰면은 그 르블랑 개빡치거든.
음.
에이, 젠장.
반피 빼드렸습니다.
Thank you.
<laughs>
희연도 만원 다 썼다 그래도.
어.
하나가 엄청 부족하네.
근데 뭐 쟤도 뭐 혼자서는 뭐.
아, 쟤도 밥, 만화도 없네, 르블랑.
어, 너무 넙당했다.
그러니까.
아, 좋다. 어, 솔킬?
Nice.
아니, 이게 무슨 솔킬이지?
사실상 너와 같이 한 킬이야.
<laughs>
<laughs> 제가?
그냥 top 도사야, top 도사?
럼블, 럼블, 요게, <laughs>
<laughs> 한 손엔 카운터 픽, 한 손엔 우리 정글.
어, 이기겠는데? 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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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누구나 top 도사가 될 수 있지.
와, 너무 세다. 좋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무리는 내가.
Dive 하면 안 돼?
내가, 내가 할게.
아이고.
나이스.
아, 너무 만들었는데, 미드가, 이거?
어, 깔끔했다 진짜.
쟤 되게 못 맞춘다 그래도 한 세 번에 한
좋았어. 아,
아,
번꼴로 맞추는 것 같아.
다행이야.
완벽해, 미드가. 너무 완벽했어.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아, 너무 잘했다.
약간 난 계속 파멸이랑 한 끗 차이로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아깝다.
아! 아, 플래시하고 평타 칠걸. 아!
네.
이 정도야?
아, 나 왜 이렇게 소심했지?
내가 갈게. 와!
와우.
<laughs> 아, 방금 약간 아수라 파천무 뭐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내가 일 거야, 찰리. <laughs>
아, 그거 궁극기인데.
이선말하고 나는.
오 레벨, 오 레벨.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밀어넣자.
야, 뺄게. 어, 이거, 이거.
다이브 한다고?
아니, 아니, 밀어넣자.
아니, 아니야, 빼자.
아이고, 꺼졌네.
아, 못 지웠네.
블루 필요 없지?
경찰 가.
아.
예, 어, 힐 좋다.
나 내가 용감하지 못한 걸 담비가 용감해서.
아, 아니, 소라카가 뭐, 상대를 시켰어.
어, 얘 아트록스 못 왔는데?
아트록스 봇.
오케이.
우리 뺐으니까. 오케이.
어, 뭐였더라? 그래도 포션 하나 정도는 있는 게 좋더라고.
아트록스가 미드를 한번 찌르려나?
아, 레드 먹고 갈 것 같아.
음.
그러면 레드를 내가 먼저 가야지.
레드 먹고 있을 것 같아.
있는 게 좋을 거야. 나 이, 더블유 일 렙이라서
너만 갱하냐?
아.
나도 갱한다.
쿨 칠 초야.
어? 다 터졌는데?
그러게.
레드 안 먹는데?
어, 레드 왜 안 먹었지?
Boom.
어디 갔지?
베이비.
설마 작골?
Boom, baby.
<laughs> 설마 작골.
그, 야, 못, 질리언 만날 수 있어.
르블랑 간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
아, 딱 왔네. 안,
아이고.
야, 이거 죽었다. 아.
나 뺄게, 그냥.
아, 너도 죽을 것 같은데?
플래시 쓰면 살 것 같아.
어, 소라카가 나이스긴 했는데.
아, 저게, 저게 진짜구나! <laughs>
야, 가짠데?
어, 뭐야, 가짜?
어, 가짜였어.
아, 미니언한테 너무 맞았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다음, 다음, 다음. 다음 기회에 노리면 돼.
아.
약간 불리한 것 같으면 top 씨에스 차이 보면 돼.
<laughs> 아, 마음 편해진다.
<laughs> 편안,
어우, 아파라.
힐 한번 쓸까, 차라리
편안.
근데 제
지금?
아니, 난 썼어.
씨에스가 나보다 많은데?
잠깐만. 나 지금 쿨 돌아가고
<laughs>
아, 힐 쓰는 거야?
있어.
아니야, 그, 랑 르블랑 씨에스랑 똑같아.
아까 오공한테. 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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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나 이거?
어, 힐 나이스.
어, 어, 사다가.
아, 잘했다. Good. 얘 딸피인데, 궁, 궁 때문에 낚시당하겠다.
어?
쟤 궁 없지?
질리언 피가.
질리언 궁 있어. 질리언 궁 있어.
궁 있나?
아이고, 안 났다.
쟤 까부, 이즈가 풀피라서 까부는 게.
그러니까. 한 번만 맞춘 다음에 내가 있으면은 죽을 것 같은데. 이선 말하다.
어? 야.
어, 잠깐만. 아!
아!
아이고.
너무 아깝다.
아, 이게? 아, 진짜. 쟤 E 없어. 아니, W 없어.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이거 밀어 넣을게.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아깝다. 플래시로 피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멋있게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건 우리에게 있을 수 없어.
그랬으면, 어. 그랬으면 내가 삼십 대가 아니지.
<laughs> 아, top도 질 뻔했어.
잠깐만. 소라카 왜 때릴 때마다. 아, 그냥 그거구나. 정중앙에 맞춰서 그런 거구나. 뭔가 되게 라일라이 같은 거 같은 거였어.
간다, 간다, 간다!
<laughs>
<laughs> 어, 이거 그냥, 그냥 그럴걸? 때릴 때마다?
<laughs> 야, 궁도 못 쓰고 죽었어.
나이스인데?
땅에 발을 못 디뎠어.
<laughs>
어이씨, 안 갔었네.
아, 너무 잘했다, 뽀삐, 방금.
안전하게 뺐어.
잘했어.
질리언 궁 있어?
있을, 이제 돌아왔을 거야.
어, 있어, 있어.
블루 먹고 있어가지고 계속. 어, 가게?
죽을 것 같은데?
너, 너 혼자 가볼래? 그럼 그냥? 설마 죽겠어? 나는?
그러니까, 안 죽을 것 같아서, 찰리 혼자서.
어우, 저 막.
치마.
가자.
응.
상대 아까 줬던가?
오우, 야, 쟤.
질리언을 한번 노려볼까? 궁 쓰고?
지금은 없어.
블루 먹으러, 어, 블루 주러 간다, 여기.
가자, 가자, 가자.
될까? 쟤 근데 피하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서 이게.
뽀삐 피 많아? 아, 별로 없구나. 여기 어디 아트록스 있거든? 여기 있다.
쟤 이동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궁, 궁 뺐다. 궁 뺐다.
플래시 썼어.
이거, 이거
나도 궁 썼어, 그냥. 그래서.
아, 쓴 거야?
응.
어.
뽀삐가 먹어.
안 필요 없는데?
내가 필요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laughs>
<laughs> 그러네.
어우, 너무 살벌하네, 질리언이.
와, 잘한다.
어?
어, 어, 오.
그렇게 쓰다니까, 나. <laughs>
아, 아까 플래시 떠가지고.
아, 침묵이 너무 안 풀려가지고.
까비, 까비. 궁, 궁 쿨이었어?
어.
빨리 지금 집 갈 타이밍.
응.
공을 쓰고 싶은데 침묵이.
까비.
뭐 되게 잘하고 있네. 씨에스 안, 안 줘, 안 벌리고 있고.
어, 저거 다이브 할래?
야, 할게.
나이스.
<laughs>
역전됐어, 근데 이거.
나이스. 좋자. 아트록스 여기 뒤늦은.
아, 뒤늦은 커버.
<laughs> 어, 예, 질련도 왔다, 근데.
어, 질리언이 왔어.
아이고, 저건 죽겠다.
공 죽기 전에? 어, 살, 어?
이거 죽었다. 이거 쉴드 잘하면 사는데, 나이스.
그, 부활됐다.
어? 저거 잡자.
오케이.
아, 피 너무 많다.
안 되나?
응.
아니, 돼, 돼, 돼.
나이스.
와우.
와.
죽었다. 아, 씨.
아, 오?
아이고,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너도 죽었구나.
질련이 뭐.
<laughs>
<laughs>
어.
아니, 나는 땅에 떨어진 폭탄을 주웠거든. <laughs> 아, 뭐지 이거? 비싼 건가? <laughs>
어, 뽀삐 개쎄! 미쳤는데? 야! <laughs> 포탑에 한 네 대 맞아준다. <laughs>
어이씨.
야, 나이스.
와!
좋았고.
아, 너무 잘했다.
응. 나이스 찰리.
봇도 잘하고 있는데?
나이스, 나이스.
질리언 쫓아냈고.
어, 봇 진짜 잘하네.
질리언 궁 없어.
어? 아, 그래서 한번 까불어봤어.
어, 봇 진짜 잘한다.
저거 다음에 같이 맞추면은 죽일 것
탑포블, 탑포블.
어.
같은데. 죽였어, 죽였어.
어,
와!
나이스.
나이스.
저거 왜 이렇게 잘해?
어, 이선마거든.
아트록스 여기? 아트록스 내가 노려볼게. 아트록스가 나를 노렸네.
쟤 더블유 없어. 더블유 없어. 아무것도 없어.
또 누구냐? 아, D.
대신 분신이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소라카 너 뒤에.
음.
아, 어? 살았다. 아닌가?
나이스!
죽나? 아,
아, 죽었어?
벽 노려볼까?
익나 막튀게 죽었어. 어, 죽나?
어, 나 가고 있어.
너도?
아이고.
야, 그 와중에 이즈가 와서 킬 주워 먹었네.
아, 어차피 이즈, 이즈 잡자, 이즈 잡자. 뽀삐도 왔어, 뽀삐도 왔어, 뽀삐도 왔어.
잡을 수 있겠는데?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아!
저걸 저기서 보네.
와우.
대박. 아, 그걸 뽀삐가
나는 봇으로 돌아간다?
어.
오네. 나이스.
아까웠다. 뭔가 우리가 좀 더 이득 볼 수 있는 그림이었는데.
어, 어. 오, 이걸 뽀삐가, 쟤 궁 없어, 궁 없어.
잡았다 이거. 어?
이? 다음, 다음.
어, 나도 가서.
아, 어차피 질련이 있었네. 아니야, 아니야. top 가야 돼, top 가야 돼.
일단 내가 top으로 빨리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top은 럼블이.
안 그럼 안 가면 밀릴 것
우리 그러면 이거 욕
탑 내가 갈게.
같아서.
먹을까?
아, 불용 좋다. 뽀삐 이거 미드 먹다가 같이 불용.
아니, 찰리, 불용.
나, 나 지금 바로?
어어.
한데.
근데 내가 내가 피오라하고 그냥 마주치면은 죽지 않을까?
아, 그래.
안 죽나?
찰리도 같이 있는 게 낫지 않아? 불용에?
아, 그런, 오데스인데, 쟤도, 근데?
어, 그래도 빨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같이 치자.
어.
어, 미드.
야, 이거 빨리 치고 가자.
예. 오백칠십.
뒤에.
와우.
예.
어, 떨어져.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
좀 맞아도 돼.
아, 잘 뺐다, 잘 뺐다.
내 몸에 더러운 게 있어.
아니었어.
어?
<laughs>
아! 뽀삐 위험, 뽀삐 위험.
어, 뽀삐? 괜찮음?
어.
피 없어서 나 빼고 싶은디?
우리 다 같이 빼자.
어.
빼자고.
예, 다 같이 재정비. 아, 불용 먹고 솔킬.
Good good.
나이스.
피오라가 혹시 뽀삐만 너무 센 거 아니었을까 했다가 자기가 자기가 약했을 뿐이라는 걸 깨닫고
<laughs>
아, 너무 잘했어.
엉엉 울면서 피오라가 되게 현란하게 궁 터트리고 현란하게 <laughs> 죽었어.
그, 진짜. <laughs> 또, 보띠오 오면 해볼게.
어, 나 이십 초. 어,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타워 깨지겠다.
어, 안 하면 포탑 깨지겠는데?
질리언?
둘 다
안 되겠다.
안 닿았다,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빨라서.
닿았어.
어, 뽀삐가 오는데?
곧 돌아볼게.
어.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빠른데?
어우, 너무 빨라. 그러니까.
연도 있을 텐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빨려 들어간 느낌인데?
오.
피오라 간다, 피오라 간다, 조심해.
자, 잠시. 어, 떨어져.
힐 나이스. 오, 이거 다 살았어?
다행히 쟤네가 뭘 하기 전에 이미 타워 밀자.
아, 소라카 힐이,
어, 소라카 힐이 전체를 바꿨어.
어, 너무 좋았다.
어, 운명을 바꿨다.
원래 약간 파, 대파멸하는 그림이었거든?
<laughs> 어, 어.
<laughs>
힐은 안 돼. <laughs>
<laughs> 방금 약간 한번 시간 돌린 느낌이야.
어, 어.
침묵, 침묵.
이거 큰일 났다. 아, 죽었다.
아,
소라카,
이거는.
이밀해도 안 돼.
근데 소라카가 대박 냈어, 이거는.
때려, 때려, 때려. 그냥 때려 잡아. 야, 때려, 때려.
아, 치고 있어.
평타, 평타, 평타.
나이스.
그, 비밀해도 안 돼.
<laughs>
<laughs> 아유, 미래 수정자?
아, 이건 진짜 소라카가 한 건 했다.
<laughs>
아니, 소라카가 그거 르블랑 침묵 관계 너무 컸어.
진짜, 어, 아.
르블랑이 진짜 어쩔 줄 모르고 <laughs> 그냥 죽어버려가지고.
이건 반칙이지.
돌아갔으면 골치 아플 뻔했어.
아, 이건 좀. <laughs>
나도 르블랑 할 때 소라카 걸리면 진짜 짜증나긴 해.
짜증나지.
아, 트루스 전력 먹었네?
타워 두 개 먹겠네.
오케이.
미드도, 인제가.
뭐야 너?
내 플레이 쓴 거야?
top 텔포?
아니?
아하.
어, 미드 위기?
응, 미드, 내가 일로 가고 있는데.
네, 아, 안 될 것 같아.
관계 안 되나?
너무 멀리 있어.
어, 원래.
와, 저걸 잡았어?
어?
어,
어?
쟤, 쟤가 너무 까불었어.
잡았네, 그래도.
나이스.
어, 뽀삐 사나, 이걸?
아무리 그래도 서폿이고 난 미드인데.
일로, 일로, 일로.
뽀삐! 뽀삐!
야, 소라카 진짜.
와!
<laughs>
어?
와, 대박!
응?
스네어까지 걸었네?
에이.
와,
우리들, 우리들이 어떻게 마무리 해볼게.
와, 뽀삐 소라카 진짜.
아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인제가 무빙을 해요.
이? <laughs> 어, 인제, 인제는 살았네? <laughs> 이?
어, 서렌, 서렌.
아, 너무 잘했다.
야, 나이스.
<laughs>
와우.
아, 너무 잘했다.
아,
잘하는데?
어.
아,
<laughs>
이 게임 큰 그림 마무리 소라카가 다 했다.
<laughs>
이 미래 아니야.
아, 이 미래를 막.
어.
<laughs>
닥터 스트레인지?
아, 소라카가 진짜 잘했어, 근데.
진짜. 아, 대파멸이었는데.
아니, 원래 전형적인 우리식 파멸각 나왔었거든.
<laughs>
인제해야 돼. 아, 그거 아니야. <laughs> 한순간부터 또.
이?
어?
이히!